안녕하세요. 저는 홍시입니다. 시승기랑 view가 똑같죠? <laughs> 오늘은 자동차 리뷰 촬영이 아니고 제가 원래 내일 폭스바겐 준중형 에스유브이 신형 나오는 티록 런칭 행사에 초대를 받아서 내일 원래 가기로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취소가 됐어요. 행사가 갑자기. 그래서 원래 목요일날 올리는 영상에 티록 런칭 행사 촬영한 거 올리려고 그랬는데 행사가 취소돼서 제가 못 가니까 그래서 뭘 할까 하다가 마침 저는 지금 일 때문에 제주도고, 그래서 겸사겸사 제주도 초특가 땡처리 렌트카는 어떨 것인가, 과연 어떤 상태인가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궁금했고, 그래서 그나마 조금 가격대가 있는 하루에 만 원짜리 렌트카를 빌려봤거든요. 싼 거는 하루에 사, 오천 원짜리도 있어요. 이십사 시간 기준. 그래서 제가 만 원을 주고 빌린 차가 뭘까 두근두근 하면서 렌트카 회사에 가봤는데 k5 이 세대를 주더라고요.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에 왠지 근데 뭔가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그래도 하루에 만 원짜리인데 좋은 차량을 안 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한 십오만 원짜리 탄 거 그런 거 주지 않을까, 엘피지 차량으로. 아니나 다를까 정확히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을 저한테 배정해 주더라고요. 어, 그래서 십오만 육천을 탄 무려 가솔린도 아닌 엘피아이 k5 이 세대 차량. 뭐 차 자체는 정말 좋은데 이게 렌터카다 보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손을 거쳤겠어요. 차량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요. 물론 비싸고 좋은 차량을 렌트하면은 차량 관리를 렌터사에서 잘 하기 때문에 또 신차기도 하고, 그래서 차량 상태가 괜찮다, 좋다 이런 정도인데, 이런 <laughs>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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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특가 차량을 예약하게 되면은 세차도 열심히 안 한 것 같아요. 사이드미러 보면은 유막이라고 하죠. 기름때가 아주 이거 거의 튀김 그릇에 한번 담갔다가 <laughs> 뺀 정도로 사이드미러가 튀겨져 있어요, 기름에. 지금 낮에는 그나마 볼만한데 밤에는 뒤에 후방시야가 한 칠십 퍼센트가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조금 위험하다 싶을 정도예요. 감으로 운전해야 되고, 썬팅이 하도 오래돼가지고 보라색깔로 <laughs> 변해 있어. 보라 색깔로 변해 있어요. 이게 낮에는 그냥 그럭저럭 뭐 봐줄 만한 정도인데 밤 되면은 잘 안 보이거든요, 시야가. 그래서 이거 봐요. 제가 색깔 차이를 보여주기 위해서 창문을 잠깐 열어볼게요.
이거 봐요. 반만 열어볼게요. 어차피 오토 모터도 없어서 <laughs> 이거 색깔 차이 어쩔 거야. 썬팅이 이럴 거면은 차라리 썬팅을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laughs> 바깥 세상하고 컬러가 정말 다르죠. 그리고 또 하나 문제점이 바로바로 배차를 해주다 보니까 세차를 할 때는 디스크 열을 빼주고 세차를 해야지 디스크 변형이 안 오거든요. 디스크란 브레이크 잡아주는 바퀴 안에 있는 판인데 그게 열 받은 채로 바로 세차를 하면은 열기 때문에 디스크가 변형이 오고, 그렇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차 컨디션에 안 좋아지는 상태가 돼버리는데 지금 이 차량이 그래요. 브레이크를 잡으면은 더더더더더더 하고 사시나무 떨듯이 다다다다다다 떨어요. <laughs> 처음에 내가 뭘 밟은 건 줄 알았잖아요. 너무 덜덜 걸리길래. 이렇게 디스크가 변형이 왔을 때는 디스크 연마를 하게 되면은 다시 좀 괜찮은 컨디션으로 탈 수 있는데, 이거 아무래도 초특가 차량이다 보니까 그, 그런 신경을 안 쓴 <laughs> 차량이에요. 브레이크 밟을 때도 조심스럽고 엑셀 밟을 때도 조심스럽고 핸들링 할 때도 조심스럽고, 지금 alignment도 틀어져 갖고 가만히 있으면은 자꾸 이쪽으로 가요. <laughs> 어머, 너 왜 자꾸 우측으로 가? <laughs> 그리고 어, 엘피아이 렌터카 전용 트림의 초깡통이기 때문에 열선도 없고 크루즈도 없고 핸들 보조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요즘에는 경차 깡통에도 시트 열선은 그래도 들어가는 추세인데 시트 열선도 없어요. 밤에는 추워서 아우 춥다 하고 열선은 틀라 그랬는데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는 거예요. 모르는 차량 한두 번 타본 것도 아닌데 열선이 진짜 눈 씻고 찾아봐도 없어갖고 글로브박스에 있는 매뉴얼 북을 다 찾아봤는데도 없더라고요. 이 트림 자체는 그냥 열선이 존재하지 않는 차량이었어요. 열선 없는 차량 진짜 오랜만에 타보거든요. 저 유년기 시절에 저희 아버지 차량이 대우 시에로 <laughs> 대우 준준형 세단이라고 있는데, 그 차량은 그, 그게 구십삼 년식인가 구십사 년식인가 아무튼 그때는 열선이 없는 게 당연해서 그때 타보고 열선 없는 차량을 처음 타보거든요. <laughs> 심지어 공이 년식 무쏘도 열선이 있었는데 음, 이건 없네요. 제가 잠깐 제주에 머무르기 때문에 조금 경비를 아껴보고자 좀 싼 건 어떨까 싶어서 빌려봤는데, 싼 게 비지떡이다 이런 말이 괜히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너무 불평불만을 많이 하긴 했지만 뭐 그냥 이동 수단에 있어서 막 아 이거 못하겠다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디테일하게 보자면 디스크가 변형이 와가지고 브레이크를 밟을 때 살짝의 이렇게 떨림이 있고, 시동을 거는데 좀 스타트 모터 힘이 없어서 조금 더 깊게 밟아야 된다거나, 아니면 alignment가 조금 틀어져서 핸들링을 <laughs> 예리하게 해야 된다거나 뭐 그런 정도의 느낌이기 때문에 그냥 뭐 제주를 보고 이동하는 데 있어서는 문제점은 없어요. 저는 이게 하루에 만 원인데 가성비로만 따지자면은 그래도 아무리 썩었다 하더라도 중형 세단이잖아요.
뭐 승차감도 뭐 서스가 그렇게 많이 망가진 느낌도 아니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차를 처음 인수하러 갔을 때 <laughs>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좀 연식이 많이 지났고 스크래치도 많고 좀 상태가 안 좋아 일단은. 그래서 기분이 생각보다 안 좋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뭐 가격을 생각하면은 어떤 게 더 중요하느냐 중요점의 차이인 것 같아요. 돈을 조금 더 써서 좋은 차 타고 기분 내기 좋은 그런 여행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이동수단이잖아요, 단순하게. 그래서 이동수단으로서 기능만 충족하되 그냥 뭐 그냥 그냥 저냥 탈 수 있지 않냐, 막 이 정도 어, 가성비로만 생각하자면은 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차량은 모르겠어요. 이 오토 변속기인데 오토 변속 차량 같은 경우는 P단이 이렇게 갈고리가 하나가 더 들어가 있는 건데 그게 좀 연마가 많이 됐나 봐요. P단으로 놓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밟아도 차가 덜컹덜컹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어머, 뭐야? <laughs> 모든 초특가 차량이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타고 있는 이 차량만 특수성이다라는 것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차를 인수받고 바로 먼 길 떠나지 마시고 그 렌터카 사무실 주변을 한 바퀴 정도는 돌아보면서 주요 기능들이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한번 체크를 하고 먼 길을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